여기도 괜찮다니까 가보세요 제발. 이런 마음인 거죠. 우리 아이 공부도 시키면서 집값도 올라줘야 된단 말이죠. 요 정도 돈으로 갈 수 있는 대한민국 서울 최고 학군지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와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오 년도도 미라클 진와이스와 함께 여러분의 기적을 한번 try 해보시고 또 설계해보시고 함께 그 미라클 같이 만들어 가볼까요? 네, 오늘 첫 멘토링, 이천이십오 년도 저의 첫 멘토링의 주인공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여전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같이 공부하고 나한테 적용해 볼 포인트 콕 집어봅시다. 오늘 사연 보겠습니다. 진와이스님 유익한 영상들 감사합니다. 저는 구리시 갈매동에 살고 있고요. 와, 갈매동. 구리 제가 지금까지 몇 번 소개했는데 갈매동은 제가 늘 소개하는 그 구리에서 좀 많이 멀리 있어요. 오늘 어딘지 한번 볼게요. 이 년 후 작은 아이가 중삼 마치면 정말 공부 신경 쓰일 때, 어, 이분도 지금 학군 신경 쓰고 계세요. 학군 때문에 구리역 쪽 신축 십 년 이내로 갈아타기 원합니다. 이미 정하셨네요. 그런데 여기에 좋은 포인트도 있고 조금 더, 어, 진와이스 양념을 살살 뿌려드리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리고 가끔씩 이걸 놓치시더라고. 그 포인트가 있어서 콕콕 짚어볼게요. 이게 나중에 아파트 투자면에서 괜찮은 결정인지 아니면 그냥 갈매에 있는 게 나은지 고민이 되어 질문 드립니다. 제가 진와이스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사연 다 읽어봅니다. 읽다가 어 이건 바로 답변 드려야 돼. 요건 조금만 도와드리면 아니 거기에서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데 이게 막 떠오르는 분이 있어요. 그럼 바로 선정하고 바로 멘토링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오늘 뽑은 멘토링 결과 여러분에게도 도움 될 겁니다. 실거주 갈아타기 하면서 꼭 이런 걸 놓치셔서 실패하시더라고요. 네, 그 포인트 두 가지로 짚어드릴게요. 우선 여기 지금 선생님은 구리시 갈매동에 사신다고 했어요. 갈매동에서 구리시 쪽 신축으로 옮기는 게 투자면에서 괜찮은지 아이 공부 때문에 옮긴다 하셨어요. 어딘지 한번 볼까요? 우리가 아는 구리는 여기예요. 그죠? 동구릉역, 구리역, 뭐 장자호수공원역 요 역이 팔 호선 별내선 연장된 거죠. 이 팔 호선 별내선을 끝까지 가면 별내선이잖아요. 마지막 역이 별내역인데 별내역 아랫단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있는 게 갈매동입니다. 여기가 구리는 구리인데 굉장히 구리에서 꽤 멀지요. 그래서 이 구리역 인근 신축을 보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사실 이곳은 보세요. 학원 개수가 다는 아니지만 스물네 개 학원가 여기에서 얼마나 더 우리 아이를 좀 더 양질의 교육을 시킬 수 있는지 다 바로 나왔죠. 그리고 사실 아파트 면에서도 시세 상승하기에 굉장히 조금 제약이 있는 아주 작은 지역입니다. 당연히 구리 쪽으로 나오시는 거 찬성이고요. 너무 좋은 결정이에요. 아주 잘하셨어요. 그럼 구리역 인근 한번 볼까요? 구리역 인근까지 왔어요. 지금 보면 동구릉역 그리고 여기가 이제 구리역이고 요 아래가 장자호수공원역인데 학원 개수가 어, 보시는 요 지역 인, 인근은 서른한 개, 그리고 이 아래쪽에 학원이 조금 더 많아요. 이게 숫자만 많은 건지 어떤 건지 한 번 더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구리역 인근이 더블 역세권이기도 해요. 요 빨간색 점이 이제 구리역인데 이 인근에 요렇게 신축들이 아, 재개발을 통해서 주르륵 들어왔어요. 지금 사연 보내주신 선생님이 생각하는 곳은 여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시세 한번 볼까요? 한 두 개 정도 아파트를 제가 뽑아봤어요. 힐스테이트 구리역하고 이편한 세상 인창 어반포레 시세를 보니까 예, 힐스테이트 구리역이 조금 더 인기가 있어요. 그래서 십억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는 한 구억 어, 초반, 뭐 중후반 요 정도 십억 조금 언더, 여기 십억도 또 있었는데 여기 좀 저층인 거 감안하면 십억 정도라고 생각해도 크게 무리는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여기 이 층이 십억 넘게 거래된 거 봐서는 힐스테이트 구리역이 약간 더 시세를 앞서가고 있어요. 조금 더 신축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우리가 실거주 갈아타기 할 때 정말 나중에 후회하거나 실패하는 그 첫 번째 이유 살펴볼게요. 실거주 갈아타기 하는 목적을 상실한다. 아까 분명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년 후 작은 아이가 중학교를 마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아이 공부를 위해서 움직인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신축, 역세권. 아이 공부 때문에 움직이지만 집값이 더 잘 오르는 곳을 찾고 싶다. 사실 이건 누구나 같은 마음이에요. 학군지긴 한데 집값이 전혀 오를 기미가 없다. 그런 곳은 조금 선택하기가 어렵겠죠. 그런데 학군지이면서도 가격이 만만치 않다. 꼭 신축이 아니어도 그렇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우리가 어, 갈아타기 할 때 두 가지 포인트로 항상 움직이거든요. 첫 번째는 직장에서 조금 더 가까운 곳. 또 두 번째는 아이 공부를 위해서 학군지. 이 두 가지 키워드가 다 굉장히 좋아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목표가 정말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그것을 사실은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집을 보러 가기 시작하고 동네를 보기 시작하거나 어, 이렇게 네이버에서 물건을 검색하다 보면 와, 여기 힐스테이트인데 완전 신축이야. 신축 좀 한번 살아보고 싶어. 이러면서 내가 왜 갈아타기를 생각했는지 그 목적을 잊어버리거든요.
구리 쪽으로 나가는데 공부하기 더 좋은 동네는 따로 있더라. 거기가 어딘지 진와이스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리역 인근의 신축 아랫단, 여기 지금 학원 개수로도 한 두 배가 넘는 이곳이에요. 이곳이 근데 신축은 없어요. 그렇지만 지하철역도 있고 동네가 구축이긴 하지만 아이 키우고 공부시키고 생활하긴 너무 좋은 곳이에요. 가보시면 알아요. 여기 아파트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가 어 시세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시세는 따로 떼서 한번 더 볼게요. 지하철역으로 한 정거장 더 서울 쪽에 가깝고요. 구리의 첫 번째 역이기도 합니다. 장자 호수공원역 인근의 아파트들이고 보시는 것처럼 학교가 굉장히 많아요. 이 위쪽에는 여기서 주로 상업지, 주로 백화점도 있고 놀러가고 그런 곳이거든요. 아이 공부시키면서 살만한 그런 곳은 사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 인근에 학교도 굉장히 많고 동네도 아파트가 조금 낡았지 아이들 키우기 정말 좋은데 여기 공부들도 꽤 합니다. 학원 개수 한번 보세요. 사십오 개, 육십육 개. 아까는 한 칠십여 개라고 했는데 합쳐서 백 개가 넘어요. 시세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보시면 토평 신명, 엘지원항, 대리만수 역 근처에서 그냥 어, 무작위로 한번 뽑아봤어요. 네, 그 중에서도 토평 신명이 요 맨 앞단에 어, 뻥뷰로 나오는 삼십 평대만, 전체가 삼십 평대이고 선호도도 가장 높고 해서 사실 시세가 가장 앞서가는데, 와, 구억, 또 구억은 저층이라고 해요. 십일억대까지 시세를 찍었고요. 이전에도 이 전체에서 대장을 달리는 그런 아파트고요. 그 외에는 한 팔억도 나오고 뭐 구억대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신축하고 봤을 때 시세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비싸지도 않고 구축인 것 치고는 왠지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동네에 가보시면 왜 여기 시세가 신축 못지 않은지 아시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또 하나 안타까운 건 뭐냐면 분명히 아이 공부를 위해서 움직인다고 했는데 갈매에서 구리로 나오는 거, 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거 잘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백 점짜리는 아니다. 왜냐하면 아이 공부를 위해서 맹모가 돼서 삼천지계라고 하죠. 맹모가 돼서 세 번, 네 번 이곳저곳 가보지는 왜 못하는 걸까? 우리는 지금은 훨씬 더 가보기가 쉬운데, 그 얘기는 뭐냐면 구리 말고도 사실은 강북 쪽에서 서울 내로 요 정도 가격대로 더 좋은 학군지로 갈 수 있는데 물론 여기서 아빠나 엄마의 직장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직장을 다니기가 너무 어렵다면 어, 선택지로는 마땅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의 생각을 확장시켜 드리고 싶은 거예요. 닫혀있는 그 문을 좀 활짝 열어서 여기도 괜찮다니까 가보세요 제발, 이런 마음인 거죠. 실거주 갈아타기 실수 실패하는 두 번째 이유, 아는 곳만 가본다. 이 얘기는 뭐냐면 내 생각이 내 돈이 갈 수 있는 곳보다 더 가봐야 되는데 생각이 갈 수 없는 곳은 못 가시더라고. 왜? 생각 자체가 거길 못 가니까. 그래서 제가 대신 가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가보세요. 요 정도 돈으로 갈 수 있는 대한민국 서울 최고 학군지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원 개수 보세요. 이백이십오 개예요. 이게 호갱노노에서도 학원 개수가 가장 많을 때 나오는 색깔이거든요. 노원역이에요. 그러니까 노원구겠죠? 노원구 학원 가면 어디예요? 네, 대한민국 서울 삼 대 학군지 중계학원가예요. 아니 나는 무슨 갈매 사는데 무슨 중계학원가 서울에서도 그렇게 좋은데 시세랑 다 보고 얘기하자고요. 지금 보시면 아 지하철도 없고 학원가 하나 보고 가야 되는데 여기 볼 게 있을까? 그리고 시세 상승도 신경이 당연히 쓰이죠. 우리 아이 공부도 시키면서 집값도 올라줘야 된단 말이죠. 그런 포인트는 있을까? 네, 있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진와이스죠. 네, 보시면 여기 지금 사거리를 은행 사거리라고 해요. 가시면 와, 학원가가 어마어마하고요. 토요일 날 시간 내서 한번 임장 가보세요. 노란색 스쿨버스가 이 길로 쫙 들어서 있고 애들 왔다 갔다 학원 가방 메고 열심히 공부하러 다니고요. 저도 식사하러 잠깐 인근에 돈가스집 들어가면 공부하다가 들어와서 책 보면서 간단하게 식사하는 아이들을 심심찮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동북선 역이 생깁니다. 은행사거리 역이 생길 거예요. 이게 이십육 년 개통 예정이거든요. 착공 이미 했고 개통을 코앞에 정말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 인근에 뭐 청구 삼 차, 건영 삼 차 아파트들이 있고 을지중, 을지초 되게 선호하는 학교인데 보시는 것처럼 초등학교, 중학교 학교가 정말 구리 장자고 호수공원역 인근에 학교 많은 것처럼 정말 여기는 애들 공부시키라고 만든 동네처럼 그렇게 학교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학군지로 발전이 된 것 같아요. 동북선이 지금 은행사거리에서 지금 지하철이 하나도 없던 그곳에서 어디까지 가냐면 왕십리, 정말 교통의 중심지인 왕십리까지 가고요. 중간에 가면서 칠 호선 또 일 호선하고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역들을 거쳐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통면으로 가장 취약했던 중계 학원가의 교통 젖줄이 뚫리게 되는 거죠. 이런 호재까지 품고 있습니다. 중계 학원가 인근의 아파트들 한번 이렇게 지켜볼게요. 지금 현재 시세들 나와 있는데 청구 삼 차나 건영 삼 차 같은 경우는 정말 학원가에 딱 붙어 있고 중계 학원가에서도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고 그러면서 삼십 평대 전용이에요. 그리고 지하철역이 생기면 초역세권으로 거듭나기 때문에 시세가 아까 봤던 구리 장자 호수공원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약간 더 한 일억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 조금 더 비쌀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가장 좋은 곳을 갈 수 없다면 이곳에서 아이 공부시키면서 내 재정적인 상황에 맞는 아파트들 충분히 골라보실 수 있어요. 터무니없는 가격은 아니다. 보세요. 지금 여긴 구리시예요. 구리시 이십사 년 일월부터 일 년치 삼십 평대 가격 뽑았고요. 노원구 중계동 가격을 뽑았어요. 그랬더니 보세요. 지금 청구 삼 차, 건영 삼 차가 독보적으로 가격이 높아요. 그 외에는 삼십 평대가 십억대, 구억대 됩니다. 만만치 않죠? 아까 봤던 힐스테이트 구리역이 십억인데 구리에 있는 학교도 인근에 없고 학원도 없는 이 신축, 내가 신축을 정말 살고 싶어. 그게 나의 목적이야. 그렇다면 여기 가는 게 맞죠. 그런데 정말 우리 아이 공부 한번 제대로 시켜볼까? 만약에 우리 아이가 공부 좀 해. 그렇다면 힐스테이트 구리역보다 장자 호수공원역이고요. 거기보다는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는 손꼽는 중계 학원가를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어쩌면 요 아랫단을 본다면 같은 가격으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가라? 그건 아니죠. 제가 늘 뭐라고 해요. 갈아타기, 특히 실거주 갈아타기는 가족 모두가 상의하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가족의 행복. 아이한테 너 공부도 좀 잘하는데 아빠가 또 엄마가 좋은 학원가 있는 데로 좀 이사 가려고 해 하고 이사 갔는데 백화점에 먹자골목에 술집에 그런 곳이 즐비한 곳으로 이사를 갔는데 새 아파트야. 정말 공부 좀 하는 아이는 서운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실거주를 갈아타기 할 때 어떤 목적인지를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그렇다고 중계 쪽에 학원가 아파트들이 연식도 오래되고 아무 소망이 없느냐? 아니잖아요. 지하철이 없었던 곳에 동북선 개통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게다가 짜잔 보세요. 사실은 제가 늘 말하는 재건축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기준은 아니에요. 최소한 평균 대지집은 십오 평에다가 용적률은 한 이백 퍼센트 미만이면 좋겠다 하는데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 조건에 좀 맞는 거는 몇 개 안 돼요. 그런데 서울이죠. 여긴 경기도가 아니에요. 서울의 강북 쪽에 용적률 인센티브를 주면서 재건축이 가능하도록 서울시에서 팍팍 밀어주고 있는 거 아세요? 그래서 이곳에서 아이들 공부시키다 보면 어느새 삼십 년 넘은 아파트가 우리 아이 대학 가고 졸업할 때쯤에 새 아파트로 바뀌는 그런 미라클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 세 곳 임장 꼭 가보세요. 처음부터 마음에 들어 하셨던 구리역 인근 신축 아파트 내부까지 꼭 들어가 보시고 주변에 학원 가는 길, 아이가 학원 학교 가려면 어떤 동선으로 가야 되는지, 어느 중학교 배정되는지, 고등학교는 어디로 갈 수 있는지 꼭 체크하시고요. 당연히 장자호수공원역 인근에 학원가 잘 갖춰 있고 학교 많아서 아이들 공부시키고 키우기 딱 좋은 그 동네도 꼭 가보시고 그 동네 갈 수 있는 돈으로 비슷하게 갈 수 있는 중계 학원가까지 꼭 가보세요. 혹시 주말에 아이하고 같이 가면 중계 학원가나 장자호수공원역 인근 학원가 가서는 아이 테스트도 한번 받아보면서 우리 아이는 어디서 공부하고 싶은지도 물어보세요. 이 두 곳은 특히 중계 학원가는 아이 공부 때문에 들어가서도 집값도 멋지게 올라줄 수 있는 재테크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네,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실거주 갈아타기 실수 실패해서 후회하는 두 가지 이유. 첫 번째, 갈아타기 목적을 잊어버린다. 우리가 갈아타기 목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직장으로 조금 더 가까이 가는 거. 혹시 우리 아이 공부. 이 두 가지가 잘 만나서 집값도 좀 잘 올라줬으면 해요. 직장이 멀어도 애 공부는 상관없으니까 집값만 오르면 된다. 요렇게 하는 경우는 흔치는 않거든요. 그래서 직장이 조금 더 가까워서 한 시간 반 출퇴근을 한 삼십 분, 사십 분대로 좀 줄이고 싶다. 그럼 이거를 좀 잊지 마시고 이 선 안에서 선택하는 거. 우리 아이 공부를 위해서 움직인다면 우리 아이 공부가 항상 모든 기준의 첫 번째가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실거주 갈아타기 실수 실패하는 두 번째 이유. 내 생각이 막혀서 내 생각이 갈 수 있는 곳 이상을 가지 못하는 거. 이건 쉽게 깨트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늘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브레인을 좀 더 말랑말랑하게 오늘도 도와드렸죠? 신축보다도 그 아랫단의 구축, 장자호수공원역 인근의 구축 학원가 아이 공부시키기 더 좋은 환경이다. 여기보다 비슷한 값으로 중계 학원가까지도 들어갈 수 있다. 꼭 한번 가시라. 그곳이 노원구 노도강이라고 하면서 무시하지만 대한민국 서울의 삼 대 학군지며 서울대도 많이 보내요. 그런 그곳에서 아이 공부시키다 보면 강북 지역 용적률 인센티브로 재건축이 가능할 수도 있다. 요거는 그냥 약간 행운의 열쇠처럼 가져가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 우리가 실거주 갈아타기를 할 때는 가족 모두의 생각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 하나가 뭐 아빠가 됐든 엄마가 됐든 또 아이가 됐든 무리해서 희생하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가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어, 재테크도 하고 또 이사도 하고 갈아타기도 한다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특별히 이번에 아이 공부를 위해서 갈아타기를 한다면 이 아이의 의견도 꼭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제가 멘토링 영상 안에서 여러분이 놓치는 포인트들을 많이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제가 멘토링하는 영상들 너무 좋아해 주시고 내 사연 아니어도 어, 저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답글이 있어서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상 밑에도 여러분의 사연 남겨주시고요. 진와이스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그 공지문에도 또 글 남겨주세요. 제가 빠짐없이 읽어가면서 가장 도움이 되는 그 사연 뽑아서 이렇게 정성껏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죠? 이십오 년도에도 구독, 좋아요, 또 알람 설정에 댓글 소통하면서 올 한 해도 즐겁게 오랜 친구처럼 그렇게 함께 우리 가볼까요? 오늘도 미라클.